해체해! 자한당! 해체해! 거짓 탄핵을 주도한 자유한국당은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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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당 이중대 자유한국당은 즉각 해체하라!
조용한 대표님 연설 중에 가장 공감 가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태극기와 대한애국당의 태극기를 놓지 않은 것이 기적을 만들었다는 말 동의하십니까? 네! 만약에 태극기를 우리가 놓았다면 지금쯤 김무성이 원하는 대로 흘러갔을 것이고 유승민이 원하는 대로 흘러갔을 것이고 저자들이 말하는 따뜻한 보수를 자기들이 진짜 따뜻한 보수인 양 행동이 되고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박근혜 대통령님 팬이라서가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님이 잘못된 절차, 법치적 절차, 그리고 대한민국 잘못된 정의에 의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끌어내린 기자들을 절대 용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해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구하고 문재인을 정당한 절차로 끌어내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 방법이 가장 빠르기 때문에 지금껏 태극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태극기를 들고 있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다음번에 모실 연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대한애국당 홍보팀장으로 들어와주셨습니다. 훨씬 더 좋은 직장에서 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애국당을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서준 저랑 같은 젊은 청년 채지민 청년 연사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당원 채지민입니다. 지금 여기에 서울역에서 대한애국당 태극기 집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2부 집회를 할 광화문 세종문화회관에 가는 길에 세종로, 즉 청계광장 인근에 민노총이 색색깔의 자기 유니폼을 입고 집회를 하면서 길을 막고 있습니다. 그쪽까지 가는데 만약 우리가 우리의 목적지로 가려고 한다면 그들이 집회하면서 차도를 점거하고 있는 부분을 관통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려우십니까?
알고 갑시다.
그렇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이 집권 여당의 편이다라고 착각을 하고 마치 승리자처럼 굴면서 이석기를 석방하는 등의 깃발을 들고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제 여적죄 그러한 상징물들을 내걸고 있지만은 여러분께서 잠시 후 행진하실 때 그들에게 진정한 인생의 쓴맛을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몇몇 공중파 언론들이 왔습니다. 제가 본 것은 연단 옆에 있는 YTN이었습니다. 아마 다른 언론사에서도 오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제 약 1,500명의 기자분들께 대한애국당 태극기 집회에 관련된 보도자료를 뿌렸습니다. 그분들이 진짜로 올지, 그것을 참고하였을지, 청계광장이나 세종문화회관이나 아니면 그 길목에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국민의 힘이다, 민심이다, 국민의 여론을 따라라 하면서 촛불 난동을 부렸던 수많은 사람들과 정치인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세운 게 이겁니다. 국민이 원하고 있다. 이것이 여론이다. 여론의 말을 들어야 한다. 그러면서 수많은 언론과 헌법재판소 8인과 수많은 정치인들이 소위 말하는 촛불 민심에 굴복하였습니다만 저는 더 기막힌 일을 알고 있습니다. 그 일은 13년 전 KBS에서 일어났습니다. 제가 고등학생일 때 그 당시에도 태극기 집회가 있었는데 여러 차례 MBC와 KBS 앞에서 밤을 지샜습니다. 그때 수만 명이 여의도에 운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게 폭행을 당하고 끌려가기가 부지기수였는데 그때 KBS 본부장 이원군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200만이 와도 방송 안 해준다. 우리가 100만이 모이고 200만이 모이고 500만이 모여도 그들은 그럴 겁니다. 우린 방송 안 해준다. 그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실질적인 방법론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들 입맛에 맞지 않으면 여론이 아닙니다. 그들 입맛에 맞지 않으면 국민 수백만 명이 모여도 그것은 떼를 쓴다, 외압이다. 국민의 마음을, 수백만 국민의 목소리를 외압이라는 식으로 폄하를 합니다. 그러나 그들 패거리의 입맛에 맞으면 비록 그것이 수백 명이 모여도 수백 명이 수만 명으로 포장되고 마치 그것이 5천만 국민의 민심인 양 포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메커니즘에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느냐. 더 이상 그들의 회유성 기사에 속아 넘어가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최근에 이미 현수막에 등장한 이 kumo 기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구모 최근에 심한 집회 기사가 모이고 있는데 이 뒤에 김호성 그리고 민주평화당의 박지원이 있다. 이것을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기억하시고 절대 속으셔서는 안 됩니다.
그절이었습니다. 대한애국당의 이미지는 어떠느냐? 굉장히 두려운 이미지입니다. 어제 대한애국당 주변당사에서는 제2기 공채를 했었습니다. 그때 공채장소를 알리는 배너를 제가 들고 내려갔다 올라가기를 여러 차례 했었는데, 거기서 외부인이 같은 빌딩을 방문하였다가 엘리베이터에서 교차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대한애국당은 정말 무서운 곳이다. 국민들이 보는 이미지, 그리고 우리의 적들이 보는 이미지가 그것입니다. 대한애국당은 정말로 두려운 집단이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없애려고 하고 모른 척하려고 하고 죽이려 하다가 이제는 죽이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판단을 내리자 이렇게 시도합니다. 우리 몇 석 줄 테니까 우리 밑으로 들어와. 저한테도 주기적으로 이런 말씀 들어와요. 몇 석 줄 테니 자한당으로 와라. 대한애국당 행동력은 인정한다. 자유한국당 밑으로 들어와. 말도 안 되죠.